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돼지띠 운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일. 재물운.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돼지띠의 재물운은 현실적인 계획과 관리가 필수적입니다. 특히 시월과 십일월은 재정관리가 중요합니다. 이 시기에는 어떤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보다는 비용 절감을 위한 노력이 더 필요합니다. 비록 재정적으로 큰 변동이 없겠지만 지출을 관리하고 저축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새로 투자 계획이 있더라도 신중하게 고려하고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자산을 유지하고 보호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. 직장운. 돼지띠의 직장운은 사 분기 동안 상승세를 보일 것입니다. 시월에는 직장 내에서 인정받을 기회가 많고 팀워크를 중시하는 프로젝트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큽니다. 특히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. 십일월에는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으며 이를 잘 활용하면 경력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그러나 지나치게 야망적이지 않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해서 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삼. 건강운. 건강운은 다소 주의가 필요합니다. 특히 가을과 겨울이 겹치는 사 분기에는 감기에 걸리기 쉽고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합니다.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가능성 있는 문제로 나타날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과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아보세요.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건강검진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. 사. 대인관계운. 대인관계운은 매우 긍정적입니다. 사 분기에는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많으며 특히 사회적 모임이나 직장 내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. 이러한 만남이 돼지띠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. 하지만 모든 관계에서 과한 기대를 갖기보다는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. 먼저 다가가고 배려하는 자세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오. 애정운. 애정운은 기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연애 중인 사람들은 사소한 오해나 충돌이 발생할 수 있지만 이를 잘 해결하면 오히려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. 소통이 중요한 시기이므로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싱글인 돼지띠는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특히 십이월에는 운명적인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때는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육. 행운. 행운의 면에서는 불규칙한 패턴을 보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사 분기 동안 돼지띠는 자주 작은 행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길에서 우연히 옛 친구를 만나거나 예상치 못한 작은 선물을 받는 등 일상 속에서 자주 느낄 수 있는 기운이 있을 것입니다. 이 작은 행운들이 모여 큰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. 운이 따르는 시기인 만큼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칠. 총운. 총운을 정리해보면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는 돼지띠에게 적당한 이익과 도약의 기회가 있는 시기입니다. 재물운과 직장운에서 성장을 기대할 수 있으며 대인관계와 애정운에서도 좋은 변화를 체험할 것입니다. 건강관리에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작은 행운을 소중히 여긴다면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사 분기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새로운 시작과 가능성에 마음을 열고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. 돼지띠 여러분, 힘찬 사 분기 되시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